하, 내가 뭐지? 장소가 요즘에 뭐 공사도 하고 회사에서 맘대로 장소를 쓸 수가 없어갖고 댄스할 장소가 없어서 장소를 하나 창고 같은 걸 얻었는데, 창고 비슷한 걸 얻었는데 너무 지저분해갖고 바닥에 무슨 다다미 같은 게 깔려있는 거야. 다다미. 근데 다다미 위에 또 카페트가 깔려있는 거야. 카페트. 그래서 영 이상해서 이거 봐. 이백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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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에, 이백에 이백오십짜리 장판을 하나 보러 온 거야. 그래서 홈센터야, 홈센터. 홈센터인데 별거 다 있지? 별거 별거 다 있지? 이불도 있고 커튼도 있고. 음, 대형 홈센터야. 가정집에 필요한 거 다 있는 거야. 공구도 있고. 공구점 따로 안 가도 돼. 여기에 다 있어. 전기 제품도 다 있고 별거 별거 다 있는데 의자가 하나 필요한데 의자를 하나 살까? 저렴한 의자를 하나 사겠어. 그리고 뭐지? 전기 코드 사러 가는 거야. 전기 코드 하나. 너무 웃기지? 무슨 가전제품 뭐 전문점 따로 안 가도 돼. 이 안에 다 있어. 가전제품 전문점도 따로 있긴 한데 기본적인 거는 홈센터 안에 다 있어. 뭐야, 전기 전기 코드가 여기 없네. 저쪽으로는 뭐 못 같은 거 뭐 그런 거 같아. 소방용품.
저쪽에 가면 약국도 있고 이 안에 그냥 간이 약국, 뭐 전문점은 아니어도 약사가 있는 약국이 이 안에 있어. 그리고 저쪽 가면 펫샵도 있는데 그러니까 강아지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. 고양이 보러 갈까? 뭐야, 전기 코드는 왜 안 보이는 거야? 너무 넓은 데 오면 아, 머리가 어지럽다니까. 하도 물건이 많아서. 어제 갔던 슈퍼도, 슈퍼는 음식이 되게 신선하고 많았는데 여기는 가전제품 없는 게 없는 대형 홈센터. 가전용, 가, 가, 아, 집에, 가정집에서 쓸 수 있는 필요한 거는 다 있는 것 같네. 가전이 여기 있나 보다. 또 여기에 저 전기, 전기 코드. 아, 뭡니까 이건 또. 나는 코드만 하나 있으면 되는데 이런 거 다 필요 없고. 아.
아, 길이 너무 짧아도 문제, 너무 길어도 문제. 참 고민되네. 너무 길어도 지저분해갖고, 짧으면 또 긴 게 필요하고. 일단은 그럼 긴 걸로 할까? 좋았어. 일단 긴 걸로 하겠어.